지속력 좋은 립 펜슬 찾으시는 여러분들께 수정하기도 귀찮고 수정해도 지저분해지고 그런 제가 찾은 추천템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이게 지금 맨입술이고요. 누드 베이지 컬러의 008번 먼저 사용해볼게요. 푸른기 아웃라인 삭제시켜주는 내 피부 같은 컬러감. 픽싱되고 나면 이렇게 문질러도 묻어나질 않아요. 이 위에 베이스 립, 포인트 립까지 발라봅니다. 이게 베이스가 좋으니까 뭘 발라도 예쁜 거예요. 노란 종이에 그림 그리면 색 이상한데 흰 종이에 그림 그리면 되게 예쁜 거 아시죠? 이전에 발랐던 거 지워보고 뉴트럴한 로즈 베이지 컬러의 002번 사용해볼게요. 원래 내 입술이 분홍색이었던 것처럼 만들어줍니다. 여기에 립글로즈만 얹어줘도 이 맑은 광 보이시냐고요. 이게 평소 제 맨입술인데요. 립 펜슬 없이 동일 제품 사용했을 때의 모습이에요. 다시 돌아와서 현재 입술이랑 비교하면 차이 진짜 대박이죠. 입술 한 번 더 지워주고 컬러 착색이 조금 생겨서 입술색 죽여줄게요. 마지막으로 조금 더 뽀용한 느낌의 001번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. 화사하고 쿨한 립 컬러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연스러운 컬러랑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실까봐 일부러 채도 있는 컬러로 립 완성해봤어요. 오늘 메이크업에 블러셔가 좀 웜한 편이라 베스트는 아니어도 입술만 보면 이게 바로 베스트예요. 사용감 발색은 이렇게 순서대로 001번, 002번, 008번. 문대도 그대로고 물 묻어도 그대로, 폼 클렌징 사용해도 그대로일 정도로 지속력 진짜 좋으니까 꼭 리무버 사용하시고요.